Freezing outside, a little bit high on the feelings.
여기는 회사원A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원입니다. 짜잔, 위위 아뜰리에의 소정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장원영이 되고 싶어서 왔어요. 선생님이 담당하시는 아티스트가?
아이브 담당하고 있고 조유리 씨랑 체리블렛, 위키미키 이렇게 아이돌들 담당하고 있습니다.
요즘 핫한 걸그룹은 다 하고 계시는.
아, 그런가요?
<laughs> 그래서 오늘 저를 장원영으로 만들어주세요.
아닙니다.
제가 보여드렸던 시안도 있는데요.
네.
그 메이크업의 특징이라면 뭐가 있을까요?
무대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좀 블링 블링한 펄이 많이 들어갔고 무대에서 날아가지 않을 정도의 음영감, 블러셔랑 립이 좀 화사하게 돋보일 수 있도록 살려서 메이크업 해봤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잘 부탁드립니다.
네. 기초부터 진행해드릴 거예요.
네.
깨끗하게 토너로 한번 정리할게요.
아까 녹차팩도 해주셨는데 그건 정말로 그냥 얼음 녹차를 이렇게.
네. 맞아요. 붉은기 있으시거나 트러블이 많이 올라오시는 분들은 끓여 먹잖아요. 티백 넣고 냉장고에 하루 정도 숙성해 놓으면 시원해져요.
네.
그 물에 화장품 담갔다가 팩으로 쓰시면 진정 효과가 되게 뛰어나요. 리치하지 않은 watery한 에센스를 가볍게 얼굴에 좀 발라줘서 수분감을 좀 넣어줄게요.
샵에서 메이크업 받을 때는 웬만하면 이렇게 스킨케어부터 들어가 주시는 거죠?
네. 그럼요. 기초가 촉촉하게 깔려있지 않으면 베이스가 잘 먹지 않고 다 뱉어내거든요.
맞아요.
바로 막 로션을 바르기보다는 적은 양으로 계속 두드려주면서 피부에 수분감을 쫙 넣어줘야 돼요. 수분감이 많은 제품으로 레이어링해서 차곡차곡 좀 쌓아주는 눈 밑까지 수분감이 딱 들어가줘야 베이스가 뜨지 않거든요. 턱 밑에까지 이렇게 좀 내려주는 게 중요해요. 건조하신 분들은 빠르게 한 번씩 더 발라줘요. 로션까지 끝내고 프라이머 겸 컬러 corrector를 사용해보려고 하거든요. 컬러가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아하.
붉은기도 잘 잡아주고 프라이머 하면은 피기 어려워서 사용하기 어려우신 분들이 많은데 이건 되게 수분감이 많은 제형이어서 조금 양을 많이 써도 밀리지 않아요.
오.
그래서 초보자분들도 사용하기 너무 좋고 수분크림 바르듯이 돌리면서 발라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모공이 진짜 잘 메꿔져요.
사야지. <laughs>
붉은기가 많은 안쪽 위주로만 좀 정돈한다고 생각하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번에 모든 거를 나는 다 커버하겠다 이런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하면은 빨리 무너지거든요. 피부톤은 한 톤 정도는 밝게 제가 들어갈게요.
네. 피부 표현 어떻게 하는지 너무 궁금했어요.
면봉으로 안쪽에서부터 요새 스파츌라나 브러쉬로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네.
다른 방법으로 알려드리고 싶어서 지속력 있게 하려면은 잇지요시를 사용하는 게 좋긴 하거든요. 대신에 스피드 있게 좀 빠르게 내려줘야 돼요.
오.
제가 오늘 스펀지를 두 개 쓸 거거든요. 이 한 톤 깔 때만 이렇게 좀 밀착력 있는 밑지우시를 사용할 거예요.
요 스펀지는 청담동 국물 <laughs> 스펀지.
네. 그쵸, 그쵸, 그쵸.
모든 샵에서 지금 사용하신 파운데이션이 픽싱이 되게 빠르고 밀착이 잘 되는 애들이잖아요.
다 쓰는. 맞아요. 네.
그래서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무대 메이크업에는 밀착력과 지속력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스피드 있게 한 톤을 깔끔하게 깔아주고 그 위에 이제 레이어링을 계속 계속 해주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제가 이렇게 안쪽에 양을 많이 바르는 이유는 붉은기가 많으시기도 하고 안쪽이 제일 양이 많고 외곽으로 갔을 때 양이 적어져야 딱 여기가 하이라이트를 받는 지점이기 때문에 좀 두꺼워도 괜찮거든요. 눈 밑은 남은 양으로 살짝씩만.
일단 베이스 one tone.
두 번째 깔아줄 때는 한 톤 더 이제 밝은 거를 쓸 거거든요. 베이스에서도 좀 하이라이트 단계를 주는 거라서 납작한 아이로 완벽 고정을 시켜볼게요.
와우.
하이라이트도 주면서 붉은기도 한 번 더 커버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앞볼, 이마, 코, 턱 이렇게 살면은 더 입체감이 있어 보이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사용하기 쉬운 퍼프잖아요. 그래서 아마 따라하기 쉬우실 거예요. 한 가지 팁 알려드리자면 이 쿠션 퍼프 쓰실 때 그냥 두들기기만 하면은 모공에 잘 끼어요. 그래서 모공을 가리고 싶다 하면은 이 모공이 있는 부위에 살짝 이렇게 밀고 두드려주면 싹 가려지거든요. 살짝씩만. 한 톤씩 또 up을 한번 시켜주고 스펀지나 퍼프들이 들어가기 어려운 데는 이렇게 브러쉬로 좀 섬세하게 넣어줄게요. 사실 쿠션 퍼프는 두들겨서만 하면은 엄청 빨리 뜨거든요. 근데 아까 전에 제가 한 톤을 밑지우시로 밀착력 있게 깔아놨기 때문에 올릴 때도 빨리 뜨지 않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두드릴 때도 누르듯이. 밑은 진짜 적은 양으로 파운데이션으로 살짝만 연결할게요.
네.
피부톤을 밝게 했기 때문에 거기랑 차이가 나 보이면은 뭔가 모르게 떠 보이는 느낌이 있거든요. 파우더는 지금 많이 안 해놓고 아이 메이크업을 끝나고 베이스를 한 번 더 보고 블러셔랑 쉐딩이랑 이제 다 들어갈게요. 쌍꺼풀에 잘 끼이시거나 번지시는 분들은 프라이머를 사용해주는 게 좋아요. 위에도 소량으로 가볍게. 프라이머는 여기 끝에 해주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유분이 많이 나오는 곳이기 때문에 제일 잘 번져서 꼼꼼하게 잘 펴주시는 게 좋아요. 아이섀도우 들어갈 건데 전체적인 메이크업 느낌은 쿨 톤 느낌으로 할 거예요.
드디어.
원영 씨의 대표적인 이미지를 생각하면 쿨 톤의 느낌을 많이 떠올리시거든요. 무펄의 섀도우랑 살짝의 펄이 있는 섀도우를 섞어서 바르면 자연스럽게 눈매가 좀 초롱초롱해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동일한 컬러를 자연스럽게 연결해 줄게요. 핑크색 계열이긴 하지만 진한 컬러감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넓게 넓게 좀 블렌딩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동그란 눈매를 가지신 분들은 뒤로 좀 눈매가 길어 보이게 베이스 섀도우도 뒤쪽까지 빼주시는 게 좋거든요. 밝은 컬러만 쓰면은 눈이 부어 보이고 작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음영 컬러를 좀 쌍꺼풀 안쪽에 더해줄게요.
회사원님은 쌍꺼풀 좀 두꺼운 편이셔서 음영을 많이 넣으면 쌍꺼풀의 영역이 다 음영으로 지기 때문에 그런 느낌이 들 수 있어요.
스모키.
그래서 영역이 좀 두꺼우시다 하신 분들은 반 정도로 좀 그라데이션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쌍꺼풀이 끝나는 지점부터 끝까지 조금 더 연결해줘서 계속 계속 쌓아가면서 길어 보일 수 있게 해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얼굴이 작아져야 되니까
이제 여백을 없게끔 라인이랑 이제 속눈썹을 붙이고 한 번 더 섀도우를 들어갈게요.
젤 라이너를 쓰시는군요.
네, 아까 그 사진 속에는 일자로 빼면서 끝에만 살짝 올라간 느낌으로 그렸어서 한번 연출해볼게요. 속눈썹 붙이고 섀도우가 더 들어갈 거기 때문에 라인감이 조금 길어져도 떠 보이는 느낌이 많이 없거든요.
사실 젤 아이라이너가 일반인들의 메이크업에서는 거의 멸종해 가거든요. 근데 샵에서는 계속 쓰는 이유가 뭘까요?
디테일, 정교함? 확실히 펜슬들은 빠르게 넓게 넓게 쓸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디테일하게 사용하기는 좀 힘들거든요. 붓펜도 자연스러운 느낌을 내기에는 좀 단점이 있어요. 그걸 뭔가 보완할 수 있는 게 좀 젤 라이너라고 할 수 있을까? 블렌딩이 일단 잘 된다는 점이 제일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
어허.
라인 그릴 때 특히 뒤쪽이 조금 더 두꺼워야 떴을 때 일자 느낌이 나기 때문에 감았을 때 그리고 뜬 상태에서 잘 그려졌는지 파악을 해줘야 돼요.
음. 음.
그래서 계속 떴다 감았다 떴다 감았다 해주셔야 돼요. 라인은 살짝 이렇게 끝에 좀 올라간 느낌으로. 젤 라이너는 조금의 유분기가 있어요. 섀도우로 한 번씩 올려주면 지속력도 있으면서 컬러감도 확실하게 보이는 장점이 있어요. 연장도 하셨고 속눈썹 펌이 좀 돼 있는 상태예요.
음. 네.
조그만 뷰러로 살짝 이렇게 컬링만 더 주고 속눈썹 한번 붙여볼게요. 컬링이 거의 다 돼 있긴 해서 원래 속눈썹이랑 붙인 연장 속눈썹이랑 살짝 같이 올려주는 정도로만 무대 메이크업에 가까운 느낌으로 또렷한 거로 한번 붙여볼게요. 무대할 때 이렇게 두 개를 많이 붙이긴 하는데 이건 조금 진하고 길이감이 좀 길어요.
그러네요.
이렇게 많이 붙이는 편이거든요. 속눈썹을 겹쳐 붙이면 멀리서 봤을 때도 눈이 되게 또렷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문의가 제일 많은 것 중에 하나가 연장을 하고 가는 게 좋은가요? 아니면 떼는 게 좋은가요? 연장 없이 깨끗한 속눈썹이 저희가 붙여드린 속눈썹을 잘 보일 수 있거든요. 웬만하면 좀 떼고 오시는 걸 추천드리긴 해요. 뒤쪽으로 갈수록 살짝 올라간 느낌? 속눈썹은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 눈썹 들어가기 전에 유분기를 한번 가볍게 잡아주고 뭉치지 않도록. 원영 씨도 원래 눈썹은 산이 있는 눈썹인데 부드럽게 좀 순해 보이는 느낌으로 많이 그리거든요. 순해 보이는 느낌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끝은 너무 일자로 안 빠지고 좀 감싸주듯이 살짝 내려 그리거든요. 부드러운 느낌을 내기 위해서.
브로우 마스카라로 살짝 색깔을 좀 빼줄게요.
음악방송 있는 날은 몇 시부터 준비를 하세요?
빠르면 한두 시, 조금 늦으면 한 4시?
어.
6명, 7명이 넘어갈수록 3시간, 4시간 이렇게 넘어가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제 더 일찍 오는 거예요, 샵에. 거의 이제 밤낮이 바뀌는 정도로 <laughs> 회사 다니시는 분들과는 좀 다른 일상생활의 패턴을 가지고 있죠.
나왔다, 아이돌 마스카라.
끝쪽에는 연장된 거랑 조금 분리돼가지고 제가 쪽집게로 좀 찝어서 고정시켰어요.
네.
사실 이거는 유튜브에 너무 많이 나와 있어서 샵에 오시는 분들도 이걸 너무 다 잘 따라 하시더라고요.
음.
마스카라가 위에만 너무 강조되어 있으면 상대적으로 위쪽으로 시선이 쏠려서 언더 마스카라도 밸런스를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눈도 더 확장돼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불고대로 좀 마스카라가 뭉친 데나 결이 좀 삐뚤어져 있는 거를 좀 잡아주는 편이에요. 눈 밑을 한 번 더 밝게 정돈을 해주고 자연스럽게 눈매를 좀 확장시켜줄게요.
눈이 커지고 있다.
라인을 미세하게 살짝 올렸기 때문에 삼각존도 좀 길어지면서 조금 올라가는 느낌으로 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원영 씨는 애교살이 딱 통통하긴 한데 무대 때는 조금 음영을 그려주는 편이거든요. 여기도 짧아 보이면서 더 입체감 있어 보이기 때문에 진짜 자연스러운 음영 요거 하나로도 눈매가 되게 달라져 보여서 그림자를 넣고 애교살을 살짝만 더 강조해 볼게요. 좀 여기가 뭔가 짧아진 느낌이 있죠? 안쪽에는 좀 더 밝혀줘야 애교살이 좀 더 살아 보여요.
음.
쌍꺼풀이 좀 끊어져 보이지 않게 음영이랑 이제 라인 그린 거 위에다가 쌍꺼풀이 여기까지다 이런 느낌으로 올려주는 거예요. 쌍꺼풀이 끊기는 지점부터 라인 그린 데까지 연결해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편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제일 처음에 깔아줬던 섀도우로 정돈하는 느낌으로 깔끔하게 무대 메이크업의 활용 점정인 펄이 들어갈 거예요.
음. 우와.
네일용 펄이 진짜 많아요.
얘네 다 네일 제품.
아, 맞아요, 맞아요. 무대 메이크업에서 펄을 그냥 많이 한다고 해서 반짝이지 않거든요. 큰 입자를 먼저 붙여주고 나서 작은 입자를 해주면 예쁘게 바를 수 있어서 큰 알갱이를 찾아 떠나야 돼요.
음. <laughs> 생각보다 그렇게 한 바가지씩 올리고 하진 않네요.
언더는 이렇게. 전혀 안 그래요.
정말 딱 포인트만 꽁꽁꽁.
네. 또 하나 꿀팁은 이렇게 잔잔한 쪽에 브러쉬를 일단 묻혀요. 너무 많은 양을 하면은 쌍꺼풀에 끼이기 때문에 잔량을 손에 덜어서 아주 살짝의 펄만 남겨놓고 쌍꺼풀 접히는 쪽 안쪽까지는 굳이 들어갈 필요가 없거든요.
음.
접착력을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때는 밑에를 본 상태에서 진짜 반짝이는 이런 느낌의 펄을 가루들이 그냥 올리면 되게 잘 떨어져요.
음. 음.
그래서 아까 쓴 리퀴드의 그 점성을 이용해서 올리는 거거든요. 뭉치면 안 되고 흩뿌리듯이 은하수에 별이 떠 있듯이 펄은 이렇게 좀 퍼트려줘야 어느 조명에서 딱 봤을 때도 예쁘거든요.
음.
무대에 올라가면 이게 너무 잘 보여요. 자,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은 되었고 베이스를 살짝만 마무리 보고 이제 블러셔랑 립, 쉐딩 이런 거 들어갈게요.
네.
파우더는 진짜 소량만 딱 안쪽에 모공 있는 쪽만 털어주듯이. 블러셔는 쿨 톤 느낌으로 해볼 건데요. 아이즈원 때는 제가 이렇게 되게 귀여워 보이게 앞볼에 많이 메이크업을 했었거든요.
네.
근데 요즘에는 조금 외곽을 감싸면서 들어오면서 살짝 여기 앞에는 스치듯이만 연결하는 블러셔로 하고 있어요.
네.
가운데만 띵 있는 것보다 쉐딩이랑 블러셔 같이 연결되면서 들어오면 얼굴 조금 더 얄쌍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소녀스러움 가져가게 눈 밑쪽으로 좀 연결해주고 있거든요. 블러셔가 코 밑까지 내려가면 얼굴이 처져 보이기 때문에 무조건 코 밑으로 해주셔야 돼요. 쉐딩은 특히 또 이 턱 밑부터 들어와줘야 돼요. 여기만 하면은 이렇게 띠둘러 보일 수 있거든요.
아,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밑에 턱부터 올라와 주신다고 생각하시고 귀 뒤까지 연결해 주셔야 돼요.
연결.
아이돌 메이크업이 진짜 너무 잘 어울리신다.
감사합니다.
이목구비가 크셔서 그런 것 같아요. 화려하게.
감사합니다. 웨딩 메이크업으로도 이렇게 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응! 맞아요. 요새 아이돌 메이크업 시안을 웨딩 메이크업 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코는 조금 짧아 보이게 끝쪽 위주로 끊어주듯이 노즈를 해볼게요. 립밤을 살짝만 걷어내고 외곽만 조금 입술 선을 없애볼게요. 또 원영 씨 립 메이크업의 특징이 좀 글로시한 느낌을 좀 살려서 촉촉한 느낌으로 한번 제가 만들어 볼게요. 밑에 입술에 비해서 위에가 좀 얇으신 편이라 좀 오버립해서 그릴게요. 꼬리가 좀 올라가 보이고 싶으신 분들은 윗입술을 조금 올리듯 그려주면은 입술 안쪽에는 좀 쿨 톤 느낌의 쨍한 핑크 컬러를 얼굴이 더 화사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원영 씨 입술이 원래 되게 빨간 편이어서 좀 레드기가 들어가도 되게 과해지는 느낌이 있거든요. 적당선을 지키면서 화사해 보이게 바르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한 번 바르는 거랑 또 두 번 바르는 거랑 또 느낌이 달라서 안쪽에만 한 번 더 발라주고 글로스 한 번 올려서 마무리할게요. 항상 립을 바를 때는 그라데이션이 생명이에요. 무대에서 글로스를 바르면 색깔이 좀 많이 날아가는 편인데 색깔이 조금 첨가되어 있는 걸 바르면 딱 적당하게 빛나면서 색깔이 날아가지 않게 예쁜 혈색을 느낄 수 있어요. 투명 글로스를 바르면 밑에 발라놓은 색들이 맞아요.
녹아요.
그래서 이렇게 색감이 좀 있는 걸 발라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바깥까지 많이 가지 않게 안쪽 위주로만, 특히 구각 이런 데를 노래를 하기 때문에 잘 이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헤어라인이 쉐딩만큼 제일 중요한 요소거든요. 무조건 머리 속 안에서부터 나오셔야지 이마에서부터만 칠한다 하면은 머리를 넘겼을 때 차이가 날 수 있어요. 구렛나루 쪽을 살짝 터치해주면 얼굴이 1mm 정도 작아져요.
놓칠 수 없지.
네. 진짜 마지막으로 언더를 한번 강조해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완성이 될 것 같아요.
Freezing outside, a little bit high on the feelings.
자, 이렇게 소정 선생님한테 메이크업을 받아봤는데요. 어떻습니까? 제가 장원영이 된 것 같나요?
네, 오늘 메이크업 포인트 세 가지 말씀드리자면은 전체적으로 맑고 화사한 cool tone 색조감, 두 번째는 인형 같은 속눈썹, 세 번째는 bling bling한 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무대에 지금 올라가면은 아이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손색 없을 정도로.
<laughs> 빈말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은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잉!
감사합니다.